<laughs> <laughs> yeah. hey, Oke, okay. ini dulu ya Ini dulu Ayo, ini dulu ya Bagus banget Terima kasih Terima kasih Oh, oh, <laughs> <Sus. laughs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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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ini okay. okay. ini <laughs> <laughs>

응, 너무 많아 아까 보니까 이게 14,000원 하더라 거기 있더라고 아가아이거 응. 어? <laughs> 어, 거야. <laughs> 이용만배갖고 이게. <laughs> 접어 접어 이야옥자야 네가 거기서 또 실례를 하려고 지금 <laughs> 딱맞그 <맞구나>. 저... <laughs> 아유, 저 제니 무릎을 차지하기 위해서 지금 감자가 힘이 <laughs> 세지 제법 수탉이 바이러스 감염이 돼서 감기로 죽었어요 지금 조류독감 그래서 지금 동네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땅에 묻지 말고 태우고 나서 땅에 묻어버리라고 그러더라고요 애들 구경거리 생겼네. 참 동물이 기 예, 예, 시골에서 키우기 힘드네. 이 땅은 여기 계신 분 저분의 땅이에요. 그래서 저분들도 여기 와서 이거 태울 거 태우고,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땅을 공짜로 쓰는 거예요. 팔지는 않고. 그래서 뭐 이걸 좀 치워달라 말라 저희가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모래는 또저희 여기 모래는 저희 모래여갖고 저희가 뭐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말을 못해요. You latest hand washing, okay?

이정도면은 제가 뭐 이렇게 가격을 어, 보니까한 20에서 10에서 어, 금봉 조그만거 하나에 좀 큰거는 뭐한 50에서 이 정도에서 일반 소비자들한테 팔더라고요 그럼 그거에 반 정도 값이 되게저이 사람들은 그미도 아, 붙여 놓고 안그러면 새가 와서 먹을테니까 저저 할머니하고도 지금 물을 치고 있는 할머니하고도 친해요. 와이샤이? <laughs> 응? 헬로 <Hello>, 세이. <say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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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지금 낫 들고 저 작업하는 거는 저기 우리 제니 아들 우리 맹아들 친구예요. 가끔가다 이제 우리 집에서 수영도 하고 그러는데. <laughs> <laughs> 여기는 이렇게. 특이하게 생긴 금붕어 같아요. 이, 이, 이 친구가 자꾸만 나를 안내해 주려고 그러네. 오이. 오. Very n nice, i <laughs> 어, 여기는 그래도 동네가 조금 정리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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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you enjoy? Just looking for... 어, 이건 진짜 안집까지 한번 들어가 보려고, 여기 마을. 나름 분위기가 하네. 뭐 그냥 다밀이줄알았더이안이 안에 바나농장이 있네요 이렇게바나나이에바나나나이나이 음, 음. 음. Lumpia. Why? What is this? What? It's oh. yeah. Fish. name. Bangladesh. Lumpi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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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색깔이 너무 추네 이야 이 집은 진짜 좋겠네 바로 비치 앞에 이렇게 배도 세워놓고 여기가 태풍 불면 또 얼마나 걱정이 하겠어요 이게 지금 여기 노팔집인데 밑에 바닥에 저기가 없어요 사람이 사는 집인데 오이배도르줄알았스 이렇게 돼버리니 여기서도 일려나겠죠아 동네 분이 야자 싹 있고 진짜 그 필리핀 시골의 정치가 물씬 풍기는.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